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폰다람 채널의 다람이입니다.
저는 스폰다람 채널의 스폰지밥입니다. 오늘 해볼 건 돌격병의 힘을 보여주는 날입니다.
네, 일단 이거 하고요.
한번
아, 이거 사고 싶다, 로얄 패스.
내 말이
네, 일단 카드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우리가 해볼 진짜 이거 채널 진짜 보신 분들은 진짜 엄청 즐기실 거예요. 일단 엄청난 걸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 해골 돌격병의 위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도그 킬러네요. 제 이름은 다람이고요. 저와 같이 할 친구 이름은 민마입니다. 스폰지밥이 민마 계정 쓰고 있어요. 네, 일단 제 덱은요, 이거고요.
스폰 덱은
일단 해보겠습니다.
가지야. 스폰 덱은
오, 마법계곡 아레나네. 이게 스폰지의 덱이에요.
맞췄어 그거?
나 일단 아이씨. 그냥
수리만들.
골렘.
아, 저게 답답해?
왔다? 킹타워를 같이 때린다고? 상식이 없는데? 아니, 나 고통을, <laughs> 나 베드 뺀다면서 고통 뺐어.
됐어, 나 이제 힘만 내면 돼. 이제 엄청난 걸 보여드릴 거예요.
냐니냐니냐니 나니냐니냐니 냐냐니냐니.
저희가 이제 엄청난 걸 보여드릴 거예요. 누나 왼쪽 타워로 갈게.
왼쪽 가자. 나 저 물 꼴보기 싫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엄청난 걸
아, 저 자식. 아,
아차, 그거 왜 했어?
고블린 오도막.
어디로 갈 거야? 그냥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여러분, 오른쪽 보여드릴게요.
앙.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 다 터지면
앙.
이렇게 다 터져요. 진짜 재밌어요.
잠깐만, 또 골렘.
약간 저걸 좀 무시하는 방향.
일단 미니언들 무시하고.
아, 공격타 이거.
그걸 이번엔 킹타워에 해볼게요. 야, 나무꾼 막아.
이제 나무꾼 없어가지고.
오케이. 자, 다시 신모아.
야, 떴다. 돌격병.
이거를.
너 물 동안 나는 고통.
얘가 또 어그로 끌 거다. 오케이. 네. 나 저거 다 있는 거. 얘네 죽음이.
쟤네 일단 죽으면. 난 애지고요.
가자, 그냥 일로. 자, 미사일 돌진! 가세요! 터져!
앙.
조상자, 이게 바로 진짜 돌격병입니다. 저기 살아있는 거 보이시나요?
와, 이거 하고도 살아있어. 대박이네.
막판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이게 막판으로 보여드릴게요. 엄청나지 않나요, 진짜?
배가 돼. 나는 덱 그대로 갈게.
나도.
앙.
다시 그 파워 보여드릴게요.
정글 아레나.
12가
잠깐만, 나도 복제 마법 있을 텐데. 복제 마법 쓸걸, 나도.
없잖아.
있어? 없나? 몰라.
없지.
아마 없을 거야, 나는.
없을걸? 그거 옛날엔 아레나 8이었었는데 그거 아레나 12로 바뀌었어.
있을 수가 없어. 나 아레나 8임. 고블린들 무시하면 안 될 텐데. 큰 코 다쳐, 고블린 무시하면.
나 10 모으고 있어. 나 다 모았어.
나도. 일로 가자.
일로 가자. Let's go. 오빠 얘 안 보냈어!
와, 잘못했다.
아, 잘못했어.
아, 인드!
이거 조합이야, 이거.
이거 고블린들이 큰 역할 해줌. 고블린 좋아. 아니, 얼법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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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법법.
나왔어. 이거 심한 뭐 그냥 킹타워 가자. 이거
야, 100% 킹타워 뚫어.
그러니까 엄청 잘했어. 진짜 엄청 좋아.
그래도 재미로 고통. 잠만, 이렇게 되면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데.
안 돼.
아니야, 니네 죽어. 빨리.
아니, 그 고블린 왜 보냈어?
고통 부셔져, 빨리.
아니, 얘는 안 죽어.
아니, 얼법 때문에!
난 보내. 반대, 반대, 반대.
가자!
부부부부부.
보셨죠?
아, 아직 14마리. 14이래, 4마리.
클라스.
네, 저희의 클래스입니다. 네, 시간 관계상 더 이상 못해요.
죄송하네요.
카드 요청만 하고 끌게요, 저희.
아, 진짜 대단하지 않았어요, 오늘?
다음에 더 재밌는 얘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이상으로 스폰지밥과
다람이었습니다.
빠이빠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쿠쿠 에어.